안녕하세요. 우빈도령입니다. 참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청년 실업이 몇만 명, 200만 명이랴 이제. 실업뿐만 아니라 이제 어려운 사람들만 잘려 또. 아휴, 또 이직, 또 내가 어리 좀 취직 좀 되겠다, 하고 싶다. 그런 분들을 위해서 또 준비를 또 제가 했어요. 이건 돈 안 드는 거니까 내가 또 얘기하는 거예요. 어려운 사람들 얼마나, 그 다음에 이직하고 싶은 사람들이나 또 취직하고 싶은 사람들이나. 그냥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들잖아. 그래서 내가 준비했어. 이거 밥주걱은 집에 밥주걱 없는 사람들은 없잖아. 그지?
네.
근데 이거는 이거 허다허다 안 되면 내가 또 이제 또 그땐 또 방법을 가르쳐 줄 거야. 요거 제일 돈 안 드는 거니까 내가 하는 건데. 이제 였다가 본인 취직이 안 된다, 실직을 했다, 취직이 안 된다 그러면은 본인 이름 생년월일을 써. 생년월일을 써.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만약에 공기업을 가고 싶어. 그러면 그 회사가 있을 거 아니야. 회사 어리 가고 싶다고 무조건 써대면 안 돼. 무슨 뭐 공부도 안 하고 무슨 시험 봐갖고 시험이라도 붙고 저기를 해야지. 그러니까 요따 고기를 써. 그래갖고 신발장 위에 신발, 내 신 있잖아. 안 신는 신발들 있을 거 아니야. 어? 그러면 그 신 안에다 꽂아놔. 어? 어. 내 밥숟가락을 안 뺏긴다 이거야. 회사 실직 위기에 있는 사람 이거 100% 비방이야. 어? 안 잘려. 이것 좀 해. 그렇게. 내 밥숟가락 안 뺏기게 해줄게. 그 다음에 이제 요거 해서 안 되면은 그 밥상에다 이름 써서 우리 법당에 올려놓고 그거는 이제 돈 드는 거니까 얘기도 안 하는 거야. 그게 이제 그거는 완전 수술이라면 요건 대일밴드요. 요걸 안 해, 요게 안 통하는 사람은 그걸 하면 되는데, 그 밥상값 얼마 해. 근데 그게 이제 그거는 나랑 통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건 돈 드니까 안 돼. 이거라도 해. 아유. 오죽하면 여북해서 내 얘기 하겠소. 아유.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, 요따 그렇게 해서 그 신발 이렇게 껴놔. 그러면은 취직도 되고. 나 그냥 너무 그거 보고 내 가슴이 미어 터지는 거요. 걔 얼마나 답답하겠어. 마른 행주 짜면 뭐 물러온대지만 걔는 진짜 짤 것도 없는 애도만. 그리 너무 가슴이 아파 내가. 그래서 이거 없는, 그렇게 없으면 이거라도 해서 그렇게 하고. 근데 이건 있어. 내가 이거랑 맞나 안 맞나는 솔직히 조금 알아보고는 해보는 게 좋지. 그죠? 왜냐하면 봐봐. 내가 나는 체질이 이과 체질이요. 근데 나한테 어? 밤무대 가수하라면 허겄어? 어? 아니 내가 어? 저 배운 게 없어. 그런데 뭐 어? 눈만 높아갖고 무슨 계속 변호사 시험만 보면 합격하겠어? 그건 아니잖아요. 내가 이 조직이 회사랑 맞나 안 맞나, 그 다음에 그 조직이랑 맞나 안 맞나. 내가 사업할 놈인데 맨날 내미 직장 생활하면은 맨날 이직만 해. 맨날 댕겼다 말았다. 그리고 나는 정신이 자유로워. 돈 조금 벌어도 좀 프리한 게 좋아. 그런 사람들은 알바해야지. 정기적으로 댕기는 거 하면은 스트레스 받아서 또 금방금방 된다. 그러니까 나한테 이게 맞는 건가 안 맞는 건가 정도는 나랑 얘기를 해본 다음에 이런 것도 해보면 더 좋지. 그 다음에 무조건 이거 했다고 뭐 내가 공부도 못했는데 뭐 청와대 들어가겠어? 그건 아니되는 거지. 그리고 내가 공무원 밥을 못 먹는데 공무원 되고 싶다고 였다가 팔자가 아닌데 였다가 쓴다고 그게 이루어지진 않으니, 내 말은 어느 정도 내 적성에 맞는데, 그 다음에 너무 또 이런 거 있어. 너무너무 취직이 안 돼. 그럴 경우에는 이제 또 방법이 있다. 내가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너무 나 그 방송 보고 솔직히 이거 뭐 몇 명이나 보겠어? 이게 뭐 몇 명이나 해당되겠어? 근데 그 방송 보고 내가 가슴이 미어져서 없으니까 이런 거라도 한번 해봐라 내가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열심히 하면 뭐든지 다 될 것 같지만 열심히 해도 안 될 때가 있잖아요. 지금 너무 나에게 적성에 맞고 나의 수준에 맞는 거, 근데 또 너무 뛰어난 사람이면 뭐 직무유기처럼 그냥 편한 것만 찾고 그런 것도 안 되는 거지만, 그러니까 요거는 취직, 이직, 그 다음에 실업에서 벗어나는 거, 그 다음에 저기 였다가 그 나는 모르겠어. 나는 정말 그냥 뭘 할지는 모르겠지만, 맨날 놀아서 먹고 살 게 없다 그러면 백수 탈출 이렇게 써. 알았지? 응. 그러면은 신발 신고 나가서 돈 벌어 올 거야. 탈출할 거야, 백수. 믿으세요. 그냥 효과가 있는 사람도 없는 사람도 있는 거지. 근데 이거 그래도 효과 있어요. 예, 그러니까 돈 안 들었잖아. 여태까지 내가 시키는 비방은. 그잖아요. 뭐, 저 100원짜리도 그렇고 뭐 그거 뭐 돈 많이 든 거 없어. 그러니까 한번 요것도 한번 해보세요. 예. 여러분들 백수탈출 화이팅! 예.